자, 자신의 이상형을 말해보는 시간을 가져봐요. 우리 하고 싶으신 분 느낌표 투표 일 하세요. 자, 스쿠버님 안녕하세요.
어?
자, 스쿠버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공익, 노예입니다.
스쿠버님은 혹시 연애 경험이 있으신가요?
있습니다.
오! 얼마나 오셨어요? 언제? 얼마나? 언제 얼마나 있어?
학창시절에 이번 사회 나와서 일 번 정도.
아, 그렇구나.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?
연상의 허벅지 좀 통통하고 잘 잡힌 사람?
야, 하반신파구나. 몇 살이길래 연상이 좋은 거예요? 스물세 살. 연상은 어디 몇 살까지 가능한 거야?
점삼명 정도?
에? 그 연상이라고 말하는 게 범위가 되게 높네? 왜 연상이 좋아요?
솔직히 연상이라기보단 사귀고 보니 다 연상이었던 것.
야, 너 귀여움 받는구나? 우리 스쿠버님은 여자를 그 누나를 후리는 게 좋은 거야? 아니면은 누나한테 귀여움 받는 게 좋은 거야? 둘 다? 아, 그렇구나. 그것도 물어보자. 연하 사귀는 상상해본 적 있어요?
이모님 헌터구나.
그런가 봐. 이모 헌터네. 동탄 미시 헌터. <laughs>
조금 피곤하긴 하더라고요.
그래? 왜 피곤한 것 같아?
뭔가 머리에 덜 찬 느낌?
야, 누나들 입장에서는 스쿠버님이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어. 그걸 역으로 생각을 해봤어?
아하.
<laughs> 야, 얘 그거는 생각 못했다. <laughs> 그러면은 저기 뭐야, 지금은 사귀는 사람 있어요?
노예한테 그런 거 없습니다.
좋은 누나 또 사귈 수 있을 거예요. 걱정하지 말아요.
누나는 많더라고요. 키키키키.
야, 누나들이 주변에 많대. 얘들아, 좀 배워라. 자, 그래요. 스쿠버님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야, 나도 한 명 소개시켜주고 가.
<laughs> 안녕하세요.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 번만 해주세요.
저는 삼십 대 요식업하는 남정네입니다.
뭐? 와, 무슨 요리예요?
한식 골프장 안에 식음팀에서 일하고 있고 할 수 있는 건 한식, 중식, 일식, 양식, 베트남, 태국 가능합니다.
와, 진짜 똠양꿍도 할 줄 알아요?
똠양꿍 할 수 있습니다.
아델라님 가둬놓고 요리할 때만 꺼내고 요리 다 하면 다시 집어넣고 그래야 되겠다. 그럼 아델라님 혹시 연애 경험 있어요?
연애는 이십 대 때 해보았습니다.
좋아하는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?
저는 귀여운 여자아이입니다.
아델라님이 귀여운 여자예요?
귀여운 여자아이를 좋아합니다.
<laughs>
이상형이요.
귀여운 여자아이의 기준이 뭐예요?
저는 눈이 심각히 낮은데 최소 굴러다니지 않는 몸을 유지할 수 있고 얼굴을 안 따져주는
귀여운 여자아이라며. 그 외, 외모의 기준이 아닌 거야? 외모의 기준이 아닌 거예요?
하는 짓이 귀여운 그런 거.
예를 들면 하는 짓이 귀여운 게 뭐예요? 어떤 행동이 아델라님한테는 귀여운 거야?
안케님의 행동.
제, 제 행동이 왜 귀여워? 뭐, 뭐, 뭐가 귀여워요? 트름하는 거? 삼 일 동안 머리 안 감고 정수리 냄새 맡으라고 강제로 코에 내 정수리 들이미는 거?
말투라든지 그런 투수님들과 친하긴 해도 귀엽잖아요.
와, 아델라님 저한테 콩깍지가 단단히 씌인 것 같아요. 몇 살인데?
아, 아.
삼십 대라며. 삼십 대 후반이야?
삼십
<gasps> 그렇구나. 아, 그 아델라님 저 몇 살 같아요?
이십 대 중반이요.
아, 어, 네. 고마워요.
간신행동.
<laughs> 자, 세모님 안녕하세요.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 어, 서른다섯 살이야? 그 연애 경험 있으세요?
초딩 때 한 것도 쳐줌.
어! X 누를 뻔했어요, 이거. 어떻게 생각해요? 이, 이 말 해가지고 세모님 왜 이렇게 노잼인 걸 알겠어. 세모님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?
내가 좀 이기적인 인간이라 이거저거 다 돼야 함.
음. 일단 다 말해봐. 이거저거 다 되는 게 뭔지 다 말해봐.
일단 이뻐야 하고 필싸대기 때리고 중간에 카드 슬래시 될 수 있음 좋겠고
야, 예쁘고 찍어야 되고, 그리고
좀 인간이 쓰레기라서 내가 포용성이 있었으면 좋겠어.
그러니까 착해야 된다고? 어떻게 쓰레기인데요? 세모님이 어떻게 쓰레기인지 설명해주세요. 어떻게 쓰레기예요? 알려줘요.
사우스파크의 에릭 카트맨 같은 놈임.
그렇게 말하면 몰라. 지금까지 세모님이 쓰레기짓 한 거 다 말해보세요.
뭐?
자기가 쓰레기임을 어필해야 하는 <laughs> 자리. 연애관계에서, 남녀관계에서 뭐가 쓰레기 같은지를 말해야지.
연애를 한 적이 없어서.
저 혹시 사람으로 치리던.
아니, 그럼 뭐가 쓰레기인데?
혹시 뭐 고백 공격이라도 했습니까?
고백 공격 이러네.
고백 공격 비슷하긴 함. 상대방이 얼굴을 찡그렸으니까.
<laughs> 어떻게 고백했어요? 어떻게 알던 여자애길래 고백을 했는데 경멸을 해? 어떻게 고백, 고백을 하면 경멸을 해? 해서 혼내주자.
몇 년 된 사이인데 애가 처음 나랑 만날 때부터도 제발 너는 고백 안 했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.
실사판.
근데 했어.
왜 그랬어? 또 연애할 생각은 있어요?
이제 이 나이에 연애가 될까?
아까 그 삼십 대 요식업 하시는 분이랑 사귀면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둘이 나이 차이 딱 되지 않을까? 야, 이렇게 매칭이 되네. 녹차수달님 안녕하세요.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어, 안녕하세요. 스물세 살 대학생입니다.
녹차수달님은 연애를 해보신 적이 있나요?
이번밖에 못했어요.
에이, 스물세 살인데 지금은 여자친구 없어요?
지금은 솔로입니다.
그럼 녹차수달님은 저기 지금까지 사귀었던 사람들이 다 연하였어요? 연상이야, 연하야, 동갑이야?
아니요, 다 동갑이요.
야, 동갑이는 여자애들이랑만 했어. 지금 이상형은 어떻게 돼요? 나 이런 사람이랑 사귀고 싶어 하는.
그냥 하는 거 다 이해해줄 수 있는 사람.
아, 뭐야. 아, 그런 거 말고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봐.
골반은 조금 넓으면 좋겠다. 먼저 공격해주고 한 번씩은 당해주는.
적극적인 여자가 좋다. 아, 핑퐁이 잘 됐으면 좋겠다 하네. 서로서로 꽁냥꽁냥이 잘 되는?
안케야 잡아먹어라.
왜, 왜 나보고 잡아먹으라 그래? 얘들아, 난 애시당초에 연하 취향이 없어!
안케는 좀 딱 친구까지만 하자.
어, 나도 너보고 사귀자고 한 적 없어. 섹스하자 그런 적도 없고. 왜 그렇게 막 그렇게 말해?
그래.
내가 왜 그렇게 막 하자 그랬던 것처럼 말해? 내가 왜 그렇게 적극적으로 그렇게 했던 것처럼 말해?
우리 친구 할까?
내가 왜 그렇게 말해? 내 말에 대답해봐. 야, 그럼 내가 뭐가 되는데? 왜 나 그런 사람 만들어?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나 그런 사람 만들어? 나 왜 나 마음 아프게 해? 왜 나 기분 나쁘게 해? 왜 사람들 앞에서 나 이렇게 만드냐고. 대답해봐. 왜 내가 말하는 거 대답 안 해? 내 말 안 들려? 지금 소리 꺼놨어?
어, 내가 미안해.
어떻게 할 거야? 나 기분 나빠졌어.
그래, 내가 다 잘못했어.
맞아. 녹차수달님이 다 잘못이야.
용서해줄래?
<laughs> 아, 너무 웃겨. 야, 근데 이상형 너무 재미없다.
에이, 에이.
뭘 더 얼마나 기대하는 거야.
아까 지금까지 나왔던 사람들 이상형 들어본 거 기억해봐. 다 재밌게 말한 아, 아, 아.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. 됐어 됐어 됐어. 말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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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하지마. 왜냐면 그들은 마지막 연애가 오래됐거나 연애 경험이 없거나, 그치만 당신은 연애 경험이 있으니까 단순할 수가 있는 거다.
어?
표정 개꼴받네 야발년이. <laughs> 자, 이렇게 연애 경험자와 연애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 이렇게 나뉩니다.
다들 내가 미안합니다.
하다더라. 야, 오냐? <laughs>
제가 때린 거야. 내가 한 거 아니다.
너도 같이 때렸어. 야, 얘, 얘, 얘 같이 때렸어.
연아.
얘가 너네 때리는 거 옆에 꼬집고 있었어.
보기만 했어.
구경만 했어? 야, 네가 더 나쁘다.
하지만 재밌는 걸.
야, 재밌는 걸 나왔다. 재밌는 걸 나왔다. 자, 그래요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치즈고양이님 안녕하세요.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구십칠 년생 치즈 고양입니다.
본인의 연애 경험 유무를 말씀해 주시겠어요?
연애는 많이 안 해봤고 일 년 이상 사귀어봤습니다.
아니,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?
키는 작든 크든 상관없고 가슴도 작든 크든 상관없고 나이도 연상연하 동갑이든 상관없어.
키 오십 센티미터.
그냥 사람이 됨됨이가 있었으면 좋겠다.
그래도 좀 구체적인 게 있어야 되지 않냐? 사람이 됨됨이가 되었으면 좋겠다 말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뭔가 좀 더 구체적인 게 없어?
키는 컸으면 좋겠고 헤어스타일은 긴 생머리, 쭈는 평타, 카리스마 있는 여자.
그리고 <laughs> 박완규 씨. <laughs> 그럼 치즈고양이님은 혹시 그거 있어요? 연애를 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 것 중에 뭐가 있어요?
자기 자신한테 돈을 좀 쓰지 옷이라던가 헤어라던가.
어?
나한테 그 손 뭐 해주던데.
그 손 뭐 해주는 게 뭐야?
손해하는 거.
손에 하는 게 한두 개가 아니야. <laughs> 아, 어, 어, 그래, 그래.
매일?
그냥 손에 하는 거라 그러면은 십구 금이 될 수가 있어요.
아, 싫어하는 타입은
어? 어? 말해봐. 뒤져도 이런 사람은 만나기 싫다.
집착 강한 여자랑 애정결핍 있는 씨 달라.
야, 그걸 그렇게 말, <laughs> 갑자기 급발진해!
알.
<laughs> 저렇게 아픈 경험은 이제 안 할 거예요. 또 좋은 여자 만날 수 있길 바랄게요. 치즈고양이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라떼이스 홀스님 안녕하세요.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안녕 안붕이년들아.
<laughs> 왜 애들이랑 싸워?
나는 삼십이 돌싱이고 회사에 관심 있는 사람이 있는데 돌싱인 걸 언제 말해야 하나 고민임.
Did you say 년
그 관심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셨잖아요. 관심 있는 사람은 몇 살이에요?
이십구요. 근데 그 사람 친언니가 내 상사임.
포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에.
그 그냥 포기하면 안 돼? 그 라떼이스 홀스님 그 우리 사회생활을 챙기자. 나 그거 아닌 것 같아. 어.
포기해라 안붕이년아.
<laughs> 그래요. 우리 그거 고백하거나 더 진도 나가지 말자 우리. 그거 하지 말자. 나 이거 감이 안 좋아.
그럼 그 사람의 어
그 사람의 뭐가 좋아서 빠졌어요? 빠졌어?
모솔하다 훈수 안 받는다. 조용히 해라 안붕이년들아.
내가 너보.
야, 나 이 사람 개 맘에 들어. <laughs> 당신은 안케랜드 사람이 맞다. 너 여기 있어라. <laughs> 그 사람의 어디가 마음에 들었어요? 야, 그거라도 물어보자.
일단 이쁨.
어떻게 예쁜지 말해줘요. 뭐 날씬하다, 뭐 얼굴이 뭐 고양이상이다, 강아지상이다, 애교가 많다 이런 거 있잖아요.
아. 초도뚝인 캐릭터 있음. 드림웍스 인어공주.
야, 눈빛이 실제 사람이 이럴 거라고 생각하면은 진짜 이쁠 것 같은데?
근데 그 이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?
이혼한 지 얼마나 됐어요? 동갑이라고?
이십오에 결혼했다가 이십구에 이혼했음.
와, 결혼을 진짜 일찍 했구나. 우리 방금까지 얘기를 한 게 우리 이상형 묻는 컨텐츠를 하고 있었는, 아, 있었던 건데 고백을 할까 말까 고민이라는 얘기로 갑자기 훅 들어오셔가지고 그 얘기하고 있었잖아. 그래서 아무튼간에 이제 돌싱이니까 뭐, 뭐 연애도 해봤고 결혼도 해봤고 이혼도 해봤고 다 해본 사람인 거잖아요. 자, 그럼 이 다 해본 사람의 입장에서 그럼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?
버거익선.
성격은 뭐 없어? 왜 이렇게 단순해요, 사람이? <laughs> 당차고 자신감 있고 그리고
내 멱살 잡아서 침대에 던질 수 있는 사람.
강인한 여자가 좋은 거네? 주인님이 좋은 거네? 박완규! <laughs> 얘들아! <laughs> 아무튼 좀 강한 여자가 좋다. 자, 그래요. 일단 그 회사에 있는 관심 있는 여자애한테 고백 절대 하지 마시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와, 처음부터 훅 들어와서 깜짝 놀랐네.